갈라디아서 4장 8절로 11절 말씀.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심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갈라디아서 4장 8절로 11절 이 말씀은 앞부분에 있는 말씀과 연결했을 때 우리가 후견인 아래에 있을 때는 상속인임에도 불구하고 자유롭지 못하고 혹여나 누가 볼 때는 마치 종처럼 여겨졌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 속에서 오늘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아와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도 우리를 아심 바 된 상태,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조금 더 어제의 말씀을 살펴보면 6절에서 아빠라고 부를 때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라고 부르는 그 호칭 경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말이죠, 이걸 사용하게 하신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우리의 그 존재감이 어떠한지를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아울러 아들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보편적으로는 복수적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오늘 본문 7절에서는 단수로 사용함으로써 각 개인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적용되도록 하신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8절에 들어와서 이 갈라디아인들은 율법이라는 초등학문 아래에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왜요? 이방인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초등학문이라는 이 율법 아래 있지만 갈라디아인들은 그렇지 않는데 이들은 또 다른 초등학문 아래 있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신이 아닌 존재에게 종노릇하고 있었어요. 자신들이 깎아 만든 우상들이 있었는데 그 우상의 밑으로 들어가서 종노릇하고 있는 일들이 이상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또 아울러 영적인 부분에서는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속에 달과 절기와 해를 지키면서 거기에 사로잡혀서 무언가를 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었죠. 마치 우리나라에도 손이 없는 날 해서 그 이사를 가는 부분이나 여타한 부분에서 자유하지 못했죠. 그 시간에 하면 되는데 그냥 그 날은 어떤 일이 일어난다 생각해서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일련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갈라디아인뿐 아니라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제는 하나님도 너희를 아심 바 된 상태이니까 이 다시 이전의 종의 상태로 돌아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렇게 아심 바 된 상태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시 종 아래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했을 때는 돌아갈 유혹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걸로 퉁치고 끝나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돌아갈 유혹거리들이 많은데 두 가지로 이 유혹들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내부적 요인입니다. 우리 내부적 요인은 뭔가 하면 우리 죄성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복되지만 우리의 죄성 아래서는 우리의 쾌락적인 부분을 좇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어요. 남들보다 더 우위에 있는 것이 이 땅에서는 쾌락이고 즐거움이거든요. 남들을 압제하고 내가 그 위에 서는 것 말입니다. 내가 다른 이들보다 조금 더 맛있는 것을 먹는 것이 나의 우월감을 드러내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고, 수만 가지의 내 속에 일어나는 죄성으로 인하여서 내가 마치 토했던 것을 다시 먹는 것과 같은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외부적으로는 어떤가요? 상황이 어쩔 수 없어서 그럴 수 있는 환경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 그 유혹들이 있게 되는데 그럼에도 그곳으로 돌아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어떤 곳으로 돌아가지 말라라고요? 그 유혹되어지는 곳으로요. 그럼 어떤 것을 지켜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아심 바 된 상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상태를 지켜 나아가면 하나님 안에서의 복됨을, 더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삶에 적용할 때에 우리가 7절에서 살펴본 말씀대로 단수로 말씀하고 있는 아들이라는 이 개념을 옆 사람에게 적용할 것이 아니라 나 개인에게 적용하여서 하나님이 아심 바 된 상태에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 하나님 안에서의 참 자유로 이 땅을 사랑으로 물들이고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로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